안녕하세요. 가족이 함께하는 패밀리 부동산의 이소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개발 호재와 교통 호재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큰 틀로 굵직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추후 세부적인 내용은 순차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패밀리 부동산은 아빠, 엄마, 딸, 사위, 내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규 정보와 소식 받아보실 수 있는 패밀리 부동산 오픈 카톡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는 서해안 바다를 끼고 있는 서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화성시의 면적은 서울시 면적의 1.4배라고 합니다. 인구는 21년 10월 기준 88만 명, 곧 100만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 화성시에는 많은 기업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화성의 동측에 위치한 동탄에는 약 38만 평 규모의 삼성 반도체가 있으며 뿐만 아니라 서측 이곳에 위치한 기아 자동차 화성 공장은 국내에서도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완성차 생산 공장이며 규모는 약 100만 평, 협력업체의 근로자 수까지 합친다면 약 2만 명 이상의 근로자가 근무한다고 하는데요. 대기업을 비롯한 다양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일자리를 찾아 화성으로 인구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이러한 기업들이 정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8개의 고속도로와 7개의 철도, 사통팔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화성시의 교통편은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따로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산 그린시티는 시화호 방조제 건설로 생성된 대규모 간석지에 계획되는 신도시입니다. 1700만 평 규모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먼저 생태주거단지 중심인 동측지구, 산업단지 중심인 남측지구, 레저 휴양 중심의 서측지구로 나누어져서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동측지구인 새솔동은 개발이 거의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분양 당시에 약 3억 중후반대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이 현재 2배 이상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접한 화성국제테마파크는 한국수자원공사와 신세계 프라퍼티 컨소시엄이 추진하는 신세계 테마파크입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2022년 2, 3월경 착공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2026년 1차 개장이며 2031년도 그랜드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127만 평의 부지로 초대형 놀이공원 테마파크로 조성될 예정이며 신세계에서 4조 6천억 원을 투입해 4가지 컨셉의 테마파크와 호텔, 전문 쇼핑몰, 골프장 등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복합 리조트형 테마파크로 조성이 됩니다. 용인 에버랜드보다 2배가 넘는 국제 테마파크로 건설이 될 계획이며 화성 국제 테마파크가 조성되면 약 1만 6천 명의 대규모 일자리가 창출되고 연간 1,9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해 국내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남측에 위치한 남측지구는 4차 산업혁명 지원지구 산업단지와 자율주행 실험장인 KCT를 비롯해 자동차 테마파크까지 184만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업단지는 일자리 창출로 인구를 유입시키고 주변을 개발시키기 때문에 산업단지만큼 중요한 개발 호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남측지구 산업단지는 2022년 하반기 분양 예정에 있으며 2024년 하반기 입주, 2026년 이후 부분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해선 복선 전철이 연결되는 송산역은 현재 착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송산역 관련한 드론 영상과 내용은 며칠 전 올렸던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5년 분양을 계획하고 있는 서측지구는 동측, 남측지구에 이어서 가장 마지막 개발지구로 남아있지만 규모는 그 중에 가장 큽니다. 송산 그린시티의 핵심은 서측지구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규모가 크기 때문에 1단계, 2단계로 나누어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이 서측지구는 개발되는 데까지 약 10년 정도 걸린다고 보여지는데요. 서측지구는 관광, 레저, 주거가 어우러지는 생활권으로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주상복합, 에듀타운 등이 들어설 계획에 있습니다. 아직 착공 예상 시기는 미확정 상태이며 2025년 분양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송산 그린시티가 어느 정도 완성되는 2030년에는 레저 휴양의 명품 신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인구는 일자리를 따라 이동합니다. 화성시에는 일자리가 많고 앞으로도 더 생겨날 수 있는 호재들이 가득합니다. 앞으로도 송산 그린시티와 화성국제테마파크를 포함한 화성시의 소식들 패밀리 부동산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은 아빠, 엄마, 딸, 사위, 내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